어디 갈 거냐고요? 다 가볼 거예요. 갈 수 있는 곳은. 일단 안드로메다. <laughs> 연기하는 무용수 배용수 몸TV 이선태로 갑니다.
평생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 여자친구, 춤.
다 질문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? 무엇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. 포기는 배추를 셀 때는 하는 말이죠.
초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투명인간, 공간이동.
공간이동.
왜요?
투명인간 돼서 뭐예요? 난 관종인데.
그러면 어디 가실 거예요?
봐줘야지. 공간이동하면은 그거는 거의 시간여행이랑 똑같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어디 갈 거냐고요? 다 가볼 거예요. 갈 수 있는 곳은. 일단 안드로메다. 네.
무인도에 한 가지만 들고 간다면 춤출 수 있는 음악, 비상식량.
비상식량을 챙겨가야죠. 정신 나갔어요? <laughs>
없어도 살 수 있는 것은 머리카락, 큰 키.
없어도 머리카락 없어도 살 수는 있죠. 키가 없으면 제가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요.
연예 소속사에 들어간다면 SM, JYP.
아, 둘 다 안 들어요.
평생, 평생 김설진으로 살기, 이태호로 살기.
<laughs> 이태호. 뭐지? 키 얘기한 거 아닌가요? 설진이 형 죄송해요.
댄스테이지 안무의 주제는?
안무의 주제는 그 자연인데요. 2014년에 안무한 작품 중에 발췌한 건데 나무라는 작품이에요. 제가 그냥 나무가 된 거죠.
큰 안무.
즉흥 안무! 즉흥으로 작품을 하고 싶어요. 어떤 거 정하고 짜고 뭔가 그 카운트에 맞추고 뭐든 어떤 정해진 걸 연습해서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는 그건 너무 많이 했고요. 그리고 그것은 어쨌든 제가 알고 있는 경험들 안에서만 존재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어떤 즉흥이나 그 순간순간에 내 무의식이 반응하는 것들은 그 이상의 거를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요즘엔 그 짜서 하는 게 조금 저 너무나 싫습니다.
이번 때 몸TV 채널을 시작한 이유는 관종이라서 춤을 알리고 싶어서.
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. <laughs> 공연 문의 DM으로 받습니다. 아까 이렇게 관종이라고 말은 했지만 그래도 진짜로 춤을 알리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커요. Move on mind, 몸으로 하는 어떤 모든 것들, 말이나 뭐 춤이나 움직임 있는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은 꿈이 있어요. 그거를 몸TV를 통해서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고 구독 부탁드려요. 몸TV 이선태 검색하시면은 유튜브에서 나오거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<laughs> 감사합니다.